경상북도는 이십오일 경주 힐튼호텔에서 K디아스포라 범세계 추진연대와 함께 재외동포 청소년들의 정체성 함양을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해외에 거주하는 이에서 사 세대의 재외동포 청소년들의 한국 정체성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포럼의 성격을 감안해 경상북도 해외자문위원협의회 총회 일정에 맞춰 해외자문위원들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경북도는 올해 초부터 재외 청소년들의 정체성 함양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삼월 삼십일일 도청에서 K디아스포라 범세계 추진연대와 재외동포 청소년 정체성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경북도의 관심을 더욱 제고하고 실효적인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이철우 경북도지사, 배한철 경북도의회 의장, 이춘우 기획경제위원회 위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해외에 거주하는 백여 명의 자문위원 및 가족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경상북도 해외자문위원들은 재외동포 일 세대로서 경북도의 자랑이자 한국의 자랑이지만 다음 이에서 사 세대로 갈수록 모국에 대한 정체성과 모국에 대한 역사와 정서를 잊어가면서 미래 한국 청소년들의 모습은 현재 세대와 많이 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시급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K디아스포라 범세계 추진연대가 구성했으며 경북도와 제일 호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K디아스포라 범세계 추진연대는 고도원 아침편지 문화재단 이사장을 중심으로 김경성 푸른나무재단 이사장, 양향자 국회의원, 최진영 코리아 헤럴드 대표이사로 구성돼 있습니다.